10년 정도 부교역자로 사역을 했습니다. 작년에 파트로 교육전도사 사역을 마쳤을 때 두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일을 하면서 사역을 병행하는 것보다 전적으로 사역에 집중하고 싶다는 생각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는 헤어지지 않아도 되는 내 영혼, 내 양을 만나고 싶다는 마음이었습니다. 부교역자 사역을 하면서 맡겨진 양들을 사랑하고 기도하고 또 서로 마음과 마음이 하나가 되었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떠나게 될 때 찾아오는 허전함이나 그리움이 너무나 컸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정말 연애가 아닌 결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됐고, 그래서 기도하고 교회를 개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교회 개척에 대한 마음을 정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진 것을 통해 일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저의 아내는 오랫동안 다음 세대를 향한 부르심과 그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다음 세대를 향한 효과적인 사역, 그리고 건물이나 지역에 묶이지 않는 선교적인 교회, 또 능숙하지는 않지만 미디어 사역을 할 수 있는 하나님께 주신 달란트, 그리고 온라인과 미디어 세상에 대해서 열려있는 마음이 온라인 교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리의 삶은 길이나 이정표가 없는 광야에서 각자의 길을 찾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수많은 길 중에서 유일하고 확실한 행복의 길을 찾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원한 행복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저희 아내도 행복의 꽃을 피울 수 있었습니다. 꽃이 씨앗을 품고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것처럼 길 위에 꽃 피운 교회를 만난 성도님들도 행복의 꽃을 피우고 그 행복을 다음 세대에 전해줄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의미를 담았습니다. 교회 사역을 위한 후원과 저희 가정의 생활을 위한 후원을 나눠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미션 펀드라는 모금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고요. 1년에 2번 후원금 및 헌금 사용 내역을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지할 예정입니다. 나를 살 수 있게 해주시고 늘 기다려주시는 분이죠. 저는 고집도 세고 되게 자유로운 영혼이라 실수도 많고 잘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런 저를 항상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의 삶의 1순위는 하나님입니다.
저에게 이제 하나님은 그런 분인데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분, 그러면서도 한 번도 저한테 강요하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사실은 저한테 강요를 해도 되는 분이신데 한 번도 저에게 뭔가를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늘 저를 이렇게 부드럽게 인도해 주셨고 저한테 무슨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길꽃교회를 시작합니다.